얘들아, 얘 자베스. 아유, 연어가 먹어도 안, 안 줄어요. 지난번에 연어 덮밥 했었잖아요. 오늘은 연어까츠 덮밥 보여드릴게요. Let's go! 오늘은 껍질을 살려서 튀길 거라 비늘을 잘 쳐줘야 돼요. 혹시 몰라. 이거 봐, 이거 봐. 있잖아. 소금 뿌리면 이 물이 나와가지고 이 튀김옷이 분리가 될 수 있거든요. 후추만 뿌려줄게요. 후추만. 후추만. 아! 아! 연어가 두꺼워가지고 한 번 더. 아! It's fucking good. 빵가루가 잘 타요. 그래서 한 백육십 도 정도 넣을 때는 껍질이 아래로 가게. 저는 연어가 두꺼워서 한 오 분 튀겨줄게요. 얍. 오오. 얍, 얍, 얍. 오케이. 돈가스는 무조건 세워서 기름을 빼야 돼요. 아, 어우, 차가워. 덮밥 소스는 얍. 대파. 덮밥 소스는 양파, 대파, 가쓰오부시 육수 한 컵, 미림, 쯔유 일 대일로 넣어주면 돼요. 진간장 약간. 소스가 한 삼분의 이로 줄었다. 아! 뚜껑 닫고 삼십 초. 오, 오, damn.
Nice. 아.
It's fucking good.